자, 문제로 가봅시다. 다음 계산 결과가 마이너스 삼 괄호 열고 이 엑스 플러스 일과 같은 것은? 하고 물었어요. 그쵸?
네.
그러면 이거 뭐 해야 돼? 바로 앞에 뭐 있어?
곱하기.
곱하기 생략돼 있어. 그치? 그럼 얘는 뭐 해야 돼?
네. 분배 법칙.
분배법칙.
분배 법칙 해줘야 돼. 그치? 그러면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이 엑스 더하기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일이네요. 그쵸?
네.
그러면 앞에 두 개 계산해주면 얼마야?
음, 마이너스 육 엑스.
마이너스 육.
그렇지. 마이너스 육 엑스. 그 다음에 여기는
거기를 마이너스 삼.
마이너스 삼. 그러면 얘랑 똑같은 걸 찾아야 돼요. 그쵸?
네.
맞아요?
네.
자, 그러면 일 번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삼. 아, 플러스 일 곱하기 삼이네. 그러면 쌤이 이거 쓸 동안 여러분들 그냥 스스로 한번 해볼래요? 일, 이, 삼, 사, 오 번. 내가 쓸 동안만 해보는 거야. 자, 일 번 넘어가도 될까요?
네.
네.
일 번 지금 보니까 얘 뭐 해야 돼?
분배.
분배법칙.
분배 법칙 해야 돼요. 그쵸?
네.
그러면 여러분들의 암산 실력을 한번 믿어볼까요? 마이너스 이 엑스 곱하기 삼
마이너스 육 엑스.
마이너스 육 엑스.
마이너스 육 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곱하기 삼
마이, 네, 네, 플러스, 플러스 삼.
아, 플러스 일 곱하기 삼 플러스 삼.
플러스 삼.
그 다음에 그럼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면 되겠지?
네.
응. 그 다음에 어 얘는 나누기를 뭘로 바꿔요?
곱하기로.
곱하기로 바꿔요. 그쵸?
네.
네.
그러면 x 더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무슨 육?
이분의 일 곱하기 육.
마이너스.
마이너스 육.
마이너스 육. 맞아? 그러면 요거 이렇게 분배 법칙 해주면 되겠다. 그치?
네.
그러면 계산. 얘 곱하기 얘.
육 엑스. 아, 마이너스 육 엑스.
어, 마이너스 육 엑스, 그치?
마이너스 육 엑스.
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분, 뭐야, 플러스 이분의 일 곱하기 마이너스 육.
마이너스 삼.
플러스
마이너스 삼, 그치? 맞아요?
네.
어, 그러면 얘 요렇게 나왔고요, 그쵸? 그 다음에 삼 번 얘도 뭐 해?
분배 법칙.
분배 법칙 해요, 그쵸?
네.
자, 그러면 삼 곱하기 이 엑스
마이너스 육 엑스.
마이너스 육 엑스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일. 예준아.
마이너스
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요?
어, 어, 플러스 삼.
삼.
이렇게 풀어볼 수 있겠어요, 그쵸?
음.
그 다음에 사 번. 얘도 보니까 뭐 해야 돼?
분배, 아, 나누기를 곱하기로.
나누기를 뭘로 바꿔? 곱하기로.
곱하기로.
그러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육으로 바뀌네요, 그쵸?
네.
네.
그럼 여기서 분배 법칙 해주면 되겠다, 그치?
네.
그러면 그러면
그러면 마이 이 십이
십이, 십이.
십이 엑스 그 다음에
엑스 곱하 마이 빼기 마이너스 아니,
마이너,
빼기 마이너스 육이 뭐야?
마이너스 육.
마이너스요.
마이너스 육, 그치?
순간적으로 헷갈렸어.
분배해야 돼요, 그쵸?
네.
자, 그러면 오 번 삼 엑스 마이너스 육 곱하기로 바꿔야 돼요, 그쵸?
네.
그 다음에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. 그럼 얘도 분배 들어가야 되네, 그치?
네.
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플러스 삼으로 바뀌네요, 그쵸?
네.
맞아요?
네.
그러면 여기서 이거랑 계산 결과가 같은 거 몇 번이야?
이 번.
이 번.
이 번.
이 번. 됐어?
자, 삼 번. 다음 중 A 더하기 B의 값이 다른 걸 찾으래요. 예준아, 삼 번 넘어가도 돼요?
네.
A 더하기 B의 값이 다른 것 중 하나래. 근데 이걸 계산한 게 에이엑스 플러스 B라는 거 아니야, 그치?
네.
네.
그러면 얘네부터 계산을 해줘야 되겠네?
네.
맞아? 그러면 분배 법칙 이용해서 풀어봅시다. 그럼 뭐예요? 이 곱하기 이엑스니까 사
사 엑스.
엑스
엑스, 그 다음에
플러스 이.
플러스 이.
이.
맞아?
네.
네.
그러면 여기서 A는 얼마고?
사.
사.
A는 사고 B는 플러스 이네요. 그쵸?
네.
맞아?
네.
그러면 여기서 물어보는 게 A 더하기 B잖아. 그치?
네.
네.
그럼 A 더하기 B는 사 더하기 이니까 얼마예요?
육.
사 더하기 이니까 얼마예요?
육.
육이에요. 그쵸? 됐어?
네.
예준이도 다 됐을까요?
네, 거의
조금 빨리 부탁해요.
됐습니다.
응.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분배 법칙 이용해서 풀어요. 그쵸?
네.
네.
그러면 약분할 거 해주고 부호 신경 써주면 앞에 부호는 뭐야?
플러스
플러스, 그 다음에 약분 다 해주면
사 엑스.
사,
사 엑스, 그치? 그 다음에 뒤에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,
플러스
플러스 육.
그 다음에 왜
이.
아니, 이, 이, 이.
육이야? 이지, 그치? 그러면 어, 여기서 A는 얼마고?
A는 사, 플러스 사.
어, A 사, B는 이.
이.
맞아요?
네.
그럼 여기 A 더하기 B 해주면 얼마예요?
육.
어. 그 다음에 삼 번. 여기도 마찬가지로 분배 법칙 이용해서 풀어요. 그쵸?
네.
그러면 예준아.
그러면요? 그러면 삼 엑스 더하기 삼.
응? 그렇지. 그러면 여기서 A는 얼마고?
삼.
삼. B는 얼마야?
삼.
주원아?
삼.
삼. 그러면 여기서 A 더하기 B 계산해주면 삼 더하기 삼이니까 육이네요, 얘도. 맞아요?
네.
네.
그 다음에 사 번 지금 보니까 어이구 얘는 나누기를 뭘로 바꿔?
곱하기.
곱하기로, 그치? 그럼 곱하기 이네요, 그쵸? 그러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분배해 줍시다. 그러면 어떻게 돼?
마이너스 이엑스
어, 마이너스 이엑스
그 다음에 플러스 육.
플러스 육.
플러스
육.
육.
육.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이지.
이. 아, 마이너스 이.
b는
플러스 육.
플러스 육. 맞아?
네.
그럼 여기에서 a 더하기 b의 값을 찾고 싶어. 그럼 마이너스 이 더하기 플러스 육이잖아. 엄밀히 말하면, 그치?
네.
응.
그럼 뭐야?
플러스 사.
플러스 사. 그 다음에 오 번. 얘도 분배 법칙 이용해요. 그쵸?
네.
그러면
그러면 팔 엑스
팔,
팔 엑스
플러스 이.
플러스 이, 그치? 그러면 여기서 a는 얼마고?
팔.
팔.
팔. 잠깐만, 이거 맞아? 어. b는? 아, 뭐야, 얘가 지금, 어, 뭐지?
이 플러스 이.
뭐가 이상하게 되어 있네? 다 A 플러, 에이엑스 플러스 b잖아요, 그쵸?
오 번.
비엑스 플러스
근데 사 번의 경우는 bx 플러스 a네, 그치?
응.
맞아요?
네.
여기 말을 좀 바꿔주면 되지. 그러면 b가 뭐야? 여기 bx 플러스 a라고 했으니까 b가 마이너스 이, a는 플러스 육이네요, 그쵸?
마이너스. 네.
네.
여기 살짝 바꿔주면 되겠다.
오 번도
근데 결과는 똑같아, 그치?
응.
오 번도 마이너스 오.
맞아요?
네.
그러면 얘가 지금 bx 마이너스 a 이렇게 돼 있네.
네.
맞아요?
네.
네.
그러면 여기가 bx 마이너스 a면 그럼 여기서 b는 뭐야?
일은 마이너스 팔?
b는 뭐야?
팔, 팔.
b는 뭐야?
팔.
b는 팔이야, 그치?
네.
그 다음에 a는 뭐야?
마이너스 이.
마이너스 이가 돼야 해요, 그쵸?
네.
맞아요?
네.
그러면 여기서 a 더하기 b를 계산하래, 그치?
네.
그러면 마이너스 이 더하기 플러스 팔이네.
네.
그러면 얼마예요?
플러스 육.
플러스 육. 그럼 그래도 다른 거 뭐야?
사 번.
여기 육, 육, 육 플러스 사, 육. 그럼 다 몇 번이 달라?
사 번.
사 번이 다르네, 그치?
자, 오 번. 다 썼으면 넘어오는 거야. 다 썼으면.
아, 오 번.
여기로 와야지요. 자, 그 다음에 문제 오 번. 이걸 간단히 하라, 하라네요. 그쵸?
네.
그럼 얘는 뭐 하면 돼?
분배 법칙.
분배 법칙 이용해서 풀면 끝나. 그러면 얘네 앞에 거 계산해주면 뭐야?
어,
마이너스, 아니,
아, 아,
마이너스, 아, 플러스 삼 와이.
플러스
아. 아, 플러스 삼 와이, 그치? 그 다음에 플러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.
마이너스 육.
마이너스,
마이너스 육. 정답 몇 번? 몇 번?
어, 마, 어, 이 번.
음,
이 번. 자, 칠 번. 다음과 같은 사다리꼴의 넓이를 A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낼 때 상수항을 찾으래요. 자, 사다리꼴의 넓이 어떻게 찾아요?
어, 윗변
밑면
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
더하기 아랫변 이 높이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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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누기.
나누기
나누기 이. 맞아?
네.
그러면 이거 그대로 식을 써볼 거야. 윗변
A
A.
A, 아랫변
A 십.
아랫변 십, 높이 팔 나누기 이 곱하기 이분의 일로 바꿔도 되지.
팔. 나누기 이.
맞아요?
네.
자, 그러면 얘 바깥에 있는 거 계산해도 되잖아, 그쵸?
네.
어차피 곱하기인데, 그치? 그러면 일, 여기는 사. 맞아?
네.
네.
그러면 a 더하기 십 곱하기 사랑 똑같아, 그치?
네.
네.
여기서 뭐 해?
분배 법칙.
그렇지. 분배 법칙. 요 화살표 표시해줘야 돼요, 그쵸?
네.
그러면 사 곱하기 a니까 사 에이.
사 에이
사 에이.
그 다음에 십 곱하기 사
사십.
플러스 사십.
플러스 사십.
플러스 사십. 그러면 여기서 상수항을 찾으래요, 그쵸?
네.
그러면 항이 두 개인데 상수항은 수로만 이루어진 항이잖아, 그치?
네.
그러면
플러스 사십.
플러스 사십.
플러스 사십이 상수항이 되겠네요, 그쵸? 그러면 구 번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문제네, 그치? 음, 요렇게 되는 것 같아요, 그쵸? 여기가 A, 그 다음에 여기 직각, 그 다음에 여기가 육 센티미터,
십 번이 더
이쪽이 십이 센티미터. 맞아요?
네.
네.
응. 그럼 여기서 사다리꼴의 넓이를 사용한, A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낼 때 상수항을 또 구하래. 그러면 이제 어떻게 쓰면 돼?
A 더하기
윗변, 그 다음에 아랫변 누구?
십이.
십이 곱하기 육 나누기 이.
육 나누기.
맞아요?
네.
그러면 얘는 A 더하기 십이 곱하기 뭐랑 똑같아?
이분의 육 곱하기
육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
삼.
삼.
삼이랑 똑같네요. 그쵸?
네.
그러면 얘는 A 더하기 십이 곱하기 삼이랑 똑같은 거니까 여기서 분배 법칙 이용해서 풀어요. 맞아?
네.
네.
그러면
삼 에이.
삼 에이 더하기 삼십육.
삼십육.
그럼 여기서 상수항 찾으라고 했으니까 삼십육이 당첨이네, 그치?
네.
응, 요렇게.
근데 십 번은 좀.
십 번 어떻게 하면 되는 건데? 색칠한 부분의 넓이잖아, 그치?
네.
어떻게 하면 될 것 같아?
정사각형 넓이 구한 다음에 빼면 될 것 같은데.
응. 빼면 되지. 그렇게 써, 식을 쓰면 돼.
근데 그림이 복잡해서.
뭘 복잡해. 너네 이거 더 복잡한 거 풀 건데. 팔 번. 자, 여기까지 하고 나머지는 지금 스스로 풀어봅시다. 시작.